출입문이 닫힙니다. 다음 역은 시청역입니다. 시청, 시의회, 경찰청에 가실 분은 시청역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Passengers going to City Hall or Metropolitan Council or Police Agency may get off at City Hall.
이번 역은 시청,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City Hall.
출입문이 닫힙니다. 이번 역은 연산, 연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전나 수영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san. Yeonsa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3.
次は龍山駅でございます。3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前方到站是연산站，要乘坐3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